한국신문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에이미 엘리자베스라고 하는 이 분이 천만 달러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부자인 거죠. 뭐 어마어마한 건 아니었다. 그런데 우리보다 훨씬 부자인 이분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좀 들어보십시오. 아무리 추워도 히터를 안 튼대요. 샤워는 일 년 열두 달 찬물로만 한답니다. 샌드위치에는 참치, tuna 샌드위치 좋잖아요. 근데 tuna 대신에 고양이 사료 캔을 넣어서 먹는데요. 왠 줄 아세요? 삼십 센트가 싸거든요. 아직 놀라시면 안 돼요. 전 남편, 전 남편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와서 청소를 해주는 조건으로 이혼을 허락했대요. 그러니 이혼하고 나서 전 남편이 내 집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거예요. 왜? 청소하러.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돈 아끼려고. <laughs> 자, 왜 그렇게 사세요? 라고 했더니 유년 시절에 너무 가난했대요. 거의 홈리스와 같은 인생을 살았대요. 자, 이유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녀를 뭐라고 부르냐면 세상에서 가장 궁핍한 백만장자 라고 하는 타이틀을 줬답니다. 척 피니라고 하는 분 이야기는 들어보셨죠? 어, 지난 시월 달에 얼마 안 됐네요. 한, 한 달 전에 이분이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two bedroom, two bedroom 임대 아파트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는 면세점 사업으로 억만장자가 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억만장자예요. 백만장자가 아니고 억만장자예요. 한때는 전 세계 부자 순위 이십삼 위까지 올랐던 인물이랍니다. 아니, 이렇게 엄청난 인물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샌프란시스코의 two bedroom 임대 아파트에서 혼자 조용히 쓸쓸하게 돌아가셨을까요? 무슨 일이 있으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가 면세점을 매각하려 할 때 이중장부가 발각됩니다. 무려 그 이중장부에 빼돌려진 금액이 얼마냐면 사 billion 달러, 한국 돈으로 오조 원 정도. 이게 얼마인지 정확하게 제가 감이 안 와서 구글한테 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산호세 인구가 약 백만 명 정도인데 그 약 백만 명 정도 되는 인구를 일 년 동안 먹여 살리기 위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예산이 오 점 이 billion이에요.
그러니까 사, 그 횡령한 금액, 비밀 장부에 있는 금액이 사 billion이고 산호세시 일 년 예산이 오 점 이 billion이에요. 이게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 엄청난 돈이죠. 그러니까 이 엄청난 돈이 빼돌려진 이중장부의 존재 때문에 회사뿐만 아니라 미국이 발칵 뒤집혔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횡령한 돈이 아니라 자선단체에게 기부한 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지금까지 피니가 어, 사업을 하면서 자선단체를 설립해서 다른, 어, 단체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기부했던 금액을 비밀리 적어놓은 장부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했으니까 아무도 몰랐고 회사 사람들도 거의 몰랐던 거죠. 여러분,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이분의 실존이 사람들에게 다르게 소개가 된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경영자들 단체에 가면 돈 안 내려고 밥만 먹고 빨리 간대요. 그러니까 맨날 짠돌이라고 소문이 났던 분인데, 그리고 그 사실이 알려진 이후에도 여러분 그의 기부는 계속되었고 결국은 평생 동안 그가 어, 기부한 금액이 십조 팔 billion 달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의 인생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 게이츠 그리고 워런 버핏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 빌 게이츠와 워런 버핏이 바로 척 피니를 본받아서 그 이후에 자선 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처음에 우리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머릿속으로 게스했을 거예요. 아, 저 사람도 사치와 방탕한 삶을 산 거 아니냐? 혹시 저 사람도 사업을 실패한 거 아닐까? 아니, 어떻게 세계 이십삼 위가 임대 아파트에서 생을 마감할 수 있을, 있지? 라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방탕한 삶도 사치스러운 삶도 아니고 사업에 실패한 것도 아니에요. 실은 그의 이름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그가 쓴 책도 존재해요. 사람들은 피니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억만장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말씀드렸지만 두 사람의 인생이 있어요. 어려웠던 삶에 대한 보상으로 지독한 짠돌이의 삶을 살면서 가장 궁핍한 백만장자가 있고, 임대 아파트에 살면서 십오 달러짜리 시계를 차고 다녔지만 가장 아름다운 억만장자의 삶도 있습니다. 당사자들의 생각은 다를 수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후자의 인생에 더 호감이 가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이야기를 좀 해보죠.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어떠셨습니까?
다사다난하죠. 원래 이게 송구영신 예배 때 해야 되는 메시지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면 좋은 일은 기억이 잘 안 나요. 인생을 살아도요, 힘들었던 일들만 기억이 나요. 정말 그런 기억들만 또렷하게 남습니다. 누구처럼? 에이미 엘리자베스처럼. 그러면 그 기억에 충실하고 결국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에이미 엘리자베스처럼 그런 것들을 통증으로 이해하고 끌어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의 인생을 바로 그 통증으로 파악해요. 동시에 피니처럼 따뜻하게 감싸면서 품에 안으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우리는 경험적으로 다 알아요. 좋은 일만 있어서 감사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인생은 그럴 수가 없거든요. 비결은 우리가 살아온 인생을, 그 인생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가, 시선이 어떠하느냐입니다. 추수감사니까 감사하는 절기인데 뭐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죠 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습관적으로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안해 드려요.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가 합리적이라고 판단되어지시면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딸이 여러분 혹은 아들이 엄마 선물 뭐 해줄까? Thanksgiving이고 크리스마스인데 라고 물으면 제발 주권사님 됐어 라고 말하지 마세요. 서로에게 진짜 별로예요. 그런 관계는요 진짜 별로예요. 그때에는요 호들갑을 떨기 시작해야 돼요. 엄마 선물 사주게? 뭐 사주게? 음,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은데 두 개 사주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야. 세 개 사주면 안 돼? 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자녀가 선물을 사갖고 왔을 때 그때는 뭘 해야 되는 줄 아세요? 더 호들갑을 떨어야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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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제가 잘 못하는데 너무너무 좋다. 너무 고마워. 이리 와 뽀뽀해줄게. 쪽쪽 빨아주고. 어떠세요? 듣기만 해도 깨가 쏟아지죠.
그러니 상대가 나를 위해서 해준 것을 내가 인정해주고, 그리고 그 나를 위해서 해준 그 마음을 고마워하고, 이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표현하고 하는 과정들을 관계 속에서 하면요, 그 관계가 깨가 쏟아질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한번 해보죠. 애가 선물을 사왔어. 혜영자매가 선물을 사왔어요, 임권사님. 근데 임권사님께서 엄마 지금 바쁜데 설거지 끝나고 볼게. 거기다 둬. 또 수진 자매가 사왔어, 김권사님. 근데 어? 수진아, 작년에 사온 것과 비슷한데? 엄마 이거 비슷한 거 샀는데? 오케이, 거기까지. 그 다음에 또 누구를 이야기를 들까요? 저하고 눈 안 마주쳐. <laughs> 자, 여러분, 이거는 헐이에요, 헐. 사온 사람은요, 기대를 하고 사와요. 어떤 시나리오와 어떤 드라마를 하나 찍어요, 머릿속으로. 그걸 준비하면서부터. 그런데 막상 자기에게 딱 나오는 상황이, 이거는 옛날에 드라마에서 봤던 막장 드라마와 같은 상황이 펼쳐지면요, 감정과 마음이 확 상하고 다쳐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다쳐요. 자, 호들갑을 떠는 깨가 쏟아지는 그림이 인생을 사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으세요? 아니면 이 막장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만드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으세요? 당연히 전자지요. 하나님과 성도들의 관계도 똑같아요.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똑같아요. 하나님은요, 엄마 엄마 뭐 필요해? 라고 하듯이 그분은 항상 우리를 바라본다니까. 그분은 우리 때문에 행복해지는 분이에요. 내가 즐거워하는 것 때문에 그분은 행복해지고요, 내가 고마워하는 것 때문에 그분은 행복해져요. 이해가세요? 뭔 말인지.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목표가 우리를 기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깨닫게 만드는 게 목표이고, 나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분은 내가 행복한 것이 그분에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모르신다고요? 그러면 성경을 다시 가서 보세요. 그분은요, 나 때문에 행복해요. 그래서 나로 인해 그분이 즐거워서 너무너무 즐거워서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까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해줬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딱 한 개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호들갑을 떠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다사다난했다고 그래서 나한테 슬프고 어려운 일들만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안 그러네요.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네요. 전 몇 년 전에 솔직히 좀 임장로님 때문에 충격을 많이 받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장로님이 아시다시피 몸이 불편하셨잖아요. 근데 제발 아니기를 기도하고 간절히 소원했는데 또 암이시래. 아이고, 그때에는 하나님 그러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건 좀 과합니다. 라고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러니 임장로님에게 암이라고 하는 진단이 내려졌을 때 임장로님뿐만 아니라 저도 충격을 받았고 고통스러웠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은요, 그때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입니다. 장로님 발음도 훨씬 더 또렷해요. 장로님 걸음걸이도 훨씬 더 또렷해요. 오죽했으면 제가 몇 주 전에 아침 노을 목장 식구들하고 함께 피크닉을 갔는데요. 저기 그 어디죠? 피너클, Pinnacles National Park. 여러분, Pinnacles National Park가 여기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있어요. 내셔널 파크예요. 경치 좋아요. 임 장로님이 동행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정도로 걸으셨, 그 정도까지는 가능할, 동굴은 안 되고 그냥 입구에. 옛날 같으면 동굴은 주권사님도 안 되시더라고. 아니, 힘이 없어, 힘이. 이게 다리를 이렇게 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발을 떨기만 하고 못 올라가죠. 자, 자신 있는 분, 그래서 요즘 열심히 걸으세요. 안 되겠는데 터키? 제가 그랬거든요. 그걸 보고 나서는 자신이 없더라고요. 아, 저분 모시고 갔다가는 괴멸의 계곡에 땀 그냥 계시라 그러고 와야겠다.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열심히 걷고 계시는. 그때는 아픔이고 고통이었어요. 솔직히 저도 목사로서 하, 큰일 났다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오히려 훨씬 더 내장기관이나 복부 쪽에 장로님이 케어하시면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를 계기로 제가 생각하기에 혜영자매가 훨씬 더 friendly해졌어요.
그 전에는 조금 날카로웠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아빠를 얼마나 케어하면서, 원래 아빠를 진짜 좋아했대요. 그거는 인정해요. 저도 그렇게 봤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혜영자매의 마음이 진짜 많이 풀어지고 또 행복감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 헤아려 보라는 거예요. 호들갑을 떨려면요, 헤아려야 돼요. 나 막연하게 아, 올해 너무 힘들었어. 아, 좀 그랬어. 아, 올해 별로 특별한 게 없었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거야. 이게 뭐 엄청 믿음 좋은 사람이 하는 말처럼 느껴지죠. 그런데요, 거기에 허점이 있어요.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안하고 싶은 건요, 혼자 혹은 부부끼리 아니면 가족과 함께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호들갑을 떨 수밖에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그분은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섭리하시고 이끄시거든. 그리고 결국은 선하게 그분이 일을 하시거든요. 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오늘 바울이 이야기해요. 아, 이 이야기를 할 당시에 바울은요, layoff 당한 사람이에요. 정한 형제 알겠죠? 그런데 그가 이야기를 해요. 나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게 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아는 자녀들이 그분 앞에 할 수 있는, 그 자녀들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이번 Thanksgiving 때 개인적으로 또 부부와 함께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헤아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호들갑을 좀 떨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선해요. 결국은 그분은 선해요. 그 사실 가운데 여러분에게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분들 축복해 주십시오. 강 집사님을 어떻게 당신의 사랑받는 자녀로 삼으셨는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희 영혼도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즐거움을 앞으로 남아있는 허락하신 시간 동안 계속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지난 한 해 동안 저희 교회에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가정들에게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영혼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때문에 지난 한 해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지금부터 내년도 하나님 잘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시고 예, 예물 드리고 제가 축복하겠습니다. 장로님 예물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축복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기름 부으시고 교통하시며 항상 함께 해주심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 고백을 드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또 몸이 아픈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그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